당신이 찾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오늘은 헬로카봇 신제품 큐브팩 보관함 최초 파는 사건이에요. 자, 사건 현장으로 출동할게요. 사건 현장으로 고고! 자, 헬로카봇 어, 신제품이 또 나왔대요. 자, 근데 이번 신제품은 좀 생소한데요. 어, 그전에 있었던 어, 할인은 이제 다 풀려가지고 더 이상 할인을 하지 않네요. 어, 할인해서 살 걸 그랬어. 그래서 지금은 살 수가, 지금은 살려면은, 헬로카봇 살려면은 정가를 다 줘야지 살 수 있고요. 자, 최신 정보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선은 할인은 다 끝났고요. 신제품이 있다고 했어요. 바로 이거네요. 헬로카봇 큐브팩 보관함. 자, 큐브팩 보관함을 한번 만나볼게요. 가격 이천구백 원. 어, 이천구백 원. 이게 뭐지? 자, 큐브팩 보관함은요. 큐브팩 보관함은 큐브팩, 별도 판매하는 큐브팩을 여덟 개를 보관할 수 있는 큐브팩 전용 보관함이래요. 어, 헬로카봇 큐브팩 보관함. 큐브팩의 보관과 이동이 간편해진대요. 자, 큐브시계라고 있죠. 큐브시계에 넣는 큐브팩이라는 게 있어요. 최근에 나오는 헬로카봇 신제품들은 다 큐브가 하나씩 들어가거든요. 기본적으로 큐브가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은 킹가이더도 보면은 여기 큐브팩이 들어있죠. 그리고 어, 신제품도 여기 보시면은 뭐 레드와일로 큐브팩 들어있죠. 샌드버스터 큐브팩 들어있지. 나이트호퍼 큐브팩 들어있죠. 로켄도 큐브팩 들어있죠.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헬로카봇들은 다 큐브팩 있다 보시면 되세요. 자, 이글 하이더도 큐브팩 들어있죠. 베어 하이더도 큐브팩 들어있죠. 그래서 따로 큐브팩을 사지 않아도 자, 헬로카봇 사면은 큐브팩이 들어있는데 그거를 그냥 놔두면은 뭐 굴러다니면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그거를 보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큐브팩 보관함이에요. 자, 이걸 뚜껑 열어가지고 큐브팩을 넣을 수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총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해서 여덟 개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덟 개 맞네요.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나왔던 제품이었고요. 어, 신제품이라 하기엔 좀 너무 좀 오래됐네요. 근데 지금 보고, 지금 발견했어요. 그리고 아니, 지금까지 안 보였으니까 신제품이라 할 수 있는, 있는 거 아닌가? 자, 그리고 어, 신행 신메이 토이즈 중국에서 만들었고 초이락 콘텐츠 컴퍼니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삼십칠 개월 이상이니까 네 살부터 갖고 갈 수 있겠네요. 자, 보면은 실제 모습은 여기 헬로카봇 마크가 있죠? 헬로카봇 마크가 있는 파란색, 어, 네모난 큐브 모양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뚜껑이 여기서 있어가지고 뚜껑 여기서 여는 거군요. 뚜껑 여기서 열어가지고 여기 사진처럼 큐브팩을 총 위에다가 네 개를 할 수 있고 뚜껑 닫아서 보관하고, 밑에도 또 뚜껑이 있어가지고 뚜껑 열어서 큐브팩 네 개 넣고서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큐브팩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헬로카봇 큐브팩 보관함이었어요. 아, 오늘은 내용이 별게 없다. 어, 하지만 신제품을 알려야 된다는 그 사건 현장에는 정확히 왔네요. 자, 그러면 이것을 살 수 있는 곳은 도대체 어딘 걸까요? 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자, 필요한 사람이 한번 와보시고요. 자, 다음 사건 현장 어딜지 다음 사건 현장으로 떠납니다. 다음 사건 현장으로 고고!